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백십육 호 제십일 면입니다. 오산시 성인 발달장애인 환경교육 프로그램 실시. 오산시 시장 곽상욱은 오산 남부장애인 주간보호센터 센터장 권태연과 오산시 환경보전시민위원단 회장 박미순 에서 오산시 지역 성인 발달장애인들의 친환경적 활동의 이해와 지역사회 내 환경적 자립 및 참여를 위한 친환경 생활 환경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했다고 전했다. 오산 남부장애인 주간보호센터에서 운영 중인 발달장애인 대상 환경교육 프로그램의 오산시 환경보전시민위원단의 협력으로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교육을 제공했다. 오산시 환경보전시민위원단은 오산시 환경과 환경교육 십칠 년 강사 양성 과정을 단원들이 수료하여 지역의 환경교육에 앞장서서 환경교육하며 작년과 올해에 이어 장애인 발달시설과 복지관 등 다양한 환경교육 활동을 하고 있다. 특히 지난 십이월에는 두 기관이 함께 오산 남부장애인 주간보호센터 주변을 돌며 환경정화 프로그램을 진행했으며 이를 통해 참여한 성인 발달장애인들로 하여금 지역사회와 환경을 위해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 알아가는 기회가 되었다. 또한 함께 참여한 오산시 환경보전시민위원단 참가자는 장애인, 비장애인 할 것 없이 환경을 위해서 누구나 배우고 함께 노력해야 함을 다시금 깨닫는 시간이었다. 곽상욱 오산시장은 오산시 환경보전시민위원단에 감사드리며 지역사회가 앞장서서 발달장애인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여러 기관과의 장애인 복지서비스 협력으로 사회통합을 위한 교류 활성화에 적극 노력하겠다라고 전했다. 오산시 인권보장 및 증진 기본계획 첫 수립 모두가 존중받는 인권친화도시 비전으로 내 대추진 전략 백일곱 개 세부계획 담아. 오산시 시장 곽상욱은 지난 십사일 제일 기 이공이이 이공이육 오산시 인권보장 및 증진 기본계획 이하 오산시 인권기본계획을 수립했다. 시는 오산시 최초의 인권기본계획 수립을 위해 지난 오월부터 여섯 개월간 연구용역을 진행했다. 연구용역을 통해 오산시 인권환경 분석, 시민 대상 인권 실태조사, 에프지아이 조사, 이해관계자 면접조사, 수요 공급 격차 분석 등을 진행하였으며 도출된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오산시 인권기본계획의 비전과 정책체계를 마련했다. 또한 시정목표, 민선 칠 기 공약사항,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 경기도 인권보장 및 증진 기본계획, 경기도 장애인 인권보장 기본계획, 오산시 지역사회보장계획과 연계함으로써 실효성 있고 지속가능한 정책 및 사업을 도출했다. 제일 기 오산시 인권기본계획은 모두가 존중받는 인권친화도시, 오산을 비전으로 모두가 안전하고 편안한 삶 보장, 모두에게 평등한 인권사회 조성, 인권가치 및 문화 확산, 체계적인 인권행정체계 구축 등 네 대 추진 전략을 담았으며 이를 추진하기 위한 열다섯 개 추진과제, 백일곱 개 세부사업으로 구성됐다. 오산시는 제일 기 인권기본계획을 토대로 연차별 시행계획을 수립할 예정이며 연차별 시행계획 추진 성과에 대한 모니터링을 통해 차년도 시행계획 및 차기 기본계획에 반영할 예정이다. 곽상욱 오산시장은 오산시 최초로 수립되는 제일 기 오산시 인권보장 및 증진 기본계획을 통해 인권행정 구현을 위한 제도적 정책적 토대를 마련하고자 한다. 시민 모두의 인권이 존중받는 인권 친화적인 지역사회 조성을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전했다.
연천군 장애인 체육회 종목별 우수동호인 사랑나눔 전달식 가져. 연천군 장애인 체육회는 십육 일 연천군궁도협회 후원으로 우수동호인 사랑나눔 전달식을 가졌다. 이날 윤기중 접장은 지난달 수원에서 열린 제이십일 회 수원시장기 및 제삼 회 정조대왕 무과시연 전국남녀 각궁 활쏘기 대회에서 받은 이 위 시상금으로 백미 사십육 포, 백오십만 원 상당을 구매해 장애인 체육회 종목별 동호인에게 기부하기로 했다. 윤기중 접장은 국궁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것도 기쁘지만 시상금으로 연말연시 어려운 이웃을 도울 수 있게 되어 기쁨이 더하다고 말했다. 김광철 연천군수는 지역사회 생활체육 발전과 위상을 높이는 동시에 시상금 전액을 연천군 장애인체육회 종목별 우수동호인을 위해 기부해주신 윤기중 접장의 따뜻한 마음에 감사하다고 말했다. 연천군 찾아가는 이동진료 차량 열 개 읍면 모두 순회. 찾아가는 이동진료 차량이 지난 십육 일 중면과 전곡읍을 마지막으로 연천군의 열 개 읍면을 모두 순회했다. 오월부터 시작한 이동진료 차량 운영은 총 이백삼십팔 명의 군민들에게 사백이십사 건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했으며 연천군 보건의료원과 업무 협약을 체결한 한국스포츠마사지 자격협의회의 지원을 받아 스포츠마사지와 운동재활도 제공하였다. 앞으로도 이동진료 차량은 연천군의 의료 접근성이 낮은 지역과 노인 인구 비율이 높은 읍면을 순서대로 순회할 예정이며 연천군 내 거주하는 거동이 불편한 노인과 장애인 등 의료 취약계층뿐만 아니라 모든 군민을 대상으로 한다. 진료 과목은 의과, 치과, 한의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혈압, 혈당 측정, 개별 건강상담, 구강상담, 불소도포, 치석제거, 한방침술 등의 보건의료 관리를 받을 수 있다. 이동진료 차량 운영 사업은 연천군의 불편한 교통편을 고려하여 직접 찾아가는 의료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경제적 부담 경감으로 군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목적이 있다. 또한 개별 상담을 통해 정밀검사나 추가 치료가 필요한 경우 의료원 연계 진료를 통해 질병 조기 발견 및 치료 효과를 증대시킬 수 있다. 보건의료원 최병용 원장과 김태영 협회장은 상호 간 협력을 통해 군민들의 건강 증진과 스포츠 발전에 이바지하겠다라고 말했다. 의왕시 장애인 가족지원센터 개소 여섯 주년 기념 가족추억 사진전 개최. 의왕시 장애인 가족지원센터 센터장 맹순영는 개소 여섯 주년을 맞아 지난 십삼 일부터 이틀간 가족추억 사진전을 개최했다. 이번 사진전은 장애인 가족들이 지난 육 년간 센터와의 추억이 담긴 사진을 응모해 마련된 가족 추억 사진 코너와 센터에서 준비한 장애인 가족과의 일상이 담긴 센터의 일상 코너 전시와 함께 참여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이벤트 등으로 알차게 구성됐다. 행사는 코로나 열아홉 방역수칙 준수를 위해 사전 접수한 가족에 한해 시간별로 운영된 가운데 장애자녀 양육부모로 구성된 기타의 하루와 수원시 장애인 가족지원센터 힐링문화 사업단의 장애인 음악가의 축하 공연을 영상으로 감상했다. 행사에 참여한 한 가족은 어렵고 힘든 코로나 시기에도 물심양면 보살펴주고 응원해주신 지원센터 여러분들께 감사를 전한다고 말했다. 의왕시 장애인 가족지원센터 맹순영 센터장은 이번 행사는 가족지원센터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의미라며 장애인 가족의 한 사람으로서 센터의 애정을 가지고 앞으로도 장애인 가족의 어려움을 보듬고 가족의 기능을 도울 수 있는 전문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하겠다고 전했다. 의왕시 내손도서관, 찾아가는 이동도서관, 이천이십이 년 운행지 수요조사 실시.
의왕시 내손도서관 관장 김미자 은 찾아가는 이동도서관 이천이십이 년도 운행지 수요조사를 내년 일월 십사일까지 실시한다고 밝혔다. 이번 수요조사는 관내 공동주택 여든한 개소 및 교육기관, 기업체를 대상으로 운행 신청서를 접수하며 내부 심사와 현장 실사를 통해 스무 개소 내외의 운행지를 선정할 예정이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새로운 선정 기준을 마련해 도서관 접근성이 떨어지는 지역과 오백 세대 미만의 공동주택 중 작은 도서관이 미설치된 곳을 우선적으로 선정한다는 방침이다. 김미자 내손도서관장은 이천이십이 년 이동도서관 운행지 수요조사에 많은 관심과 신청 바라며 앞으로도 도서관 소외 지역의 독서 지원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찾아가는 이동도서관은 도서관 이용이 어려운 시민들을 직접 찾아가 도서 대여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내부가 도서관으로 개조된 삼십오 인승 대형 버스를 의왕시 새마을회가 위탁받아 운영하고 있다. 사천삼백여 권의 도서가 탑재되어 있으며 의왕시 도서관 회원이면 누구나 이용이 가능하다. 이동도서관 운행 신청서는 내손도서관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얼리브 점 오어 점 케이알 슬래시 내선 공지사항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내손도서관 작은도서관팀 지역번호 공삼일 삼사오 이육칠이으로 문의하면 된다.